안녕하세요. 포드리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볼보 XC60 차량입니다. 외관만 더 보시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2019년식 차량으로 현재 11,000km대를 주행한 상태입니다. 선호도가 높은 화이트 컬러가 적용되어 있으며 정식 출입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9인치 휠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핸들리 모컨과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경기 반상주행리는 11,724km입니다. 센터페시아입니다 내비게이션과 어라운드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개방감이 뛰어난 파노라마 서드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기타 접 보시겠습니다. 새로운 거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